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말띠 양력 6월달 나이별 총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이 말띠분들은 오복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자만해서는 안 돼요. 자만하면 안 됩니다. 내가 오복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뭐 이러시면 안 되고요. 그 오복을 가지고 태어나셨기 때문에 거기에다 더 플러스를 가지고 내가 갈 수 있도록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자부심 가지고 사시면 됩니다. 자, 90년생 경오생 36살, 78년생 무오생 48살, 66년생 병오생 60살, 갑오생 72살 이렇습니다. 이 네 분을 호명하신 분들은 말띠 분들이시고요. 아주 이런 분들은 너무 자부심을 가지고 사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띠 분들은 겉만 이렇게 좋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속은 텅텅 비었다. 아무것도 없다. 겉은 화려하나 속은 우리 그런 거잖아. 허물 좋은 개살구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죠. 이제 겉은 아주 화려하고 멋있으나 속은 아무것도 없다. 비어있다. 얼마나 답답한 형국이에요. 속이 비어있으니. 속이 알차고 겉이 화려하지 않아야 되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속을 알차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이런 분들은 어떤 거냐 그러면 허세를 많이 부리죠. 답답하니까 허세라도 있어야 되잖아요. <laughs> 허세. 그 다음에 이제 외부 평판이 조금 차지를 많이 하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보면은 말이요 굉장히 입 서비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입 서비스. 아주 말이 기가 막히신 분들이, 말띠 분들은 거의가 아주 입 서비스가 기가 막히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잖아요. 콩에 콩 난 듯 팥에 팥 난 듯 하고 살잖아. 근데 이런 분들, 말띠 분들도 그런 분도 있지만 거의 입 서비스가 굉장히 화술이 좋다. 입 서비스가 좋다. 그 다음에 겉만 좋지 속은 하나도 없다. 텅텅 비었다. 그러니 얼마나 괴롭고 힘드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6월 달에는 이 기운을 강화를 시켜야 돼. 기운을 강화. 속으로 꽉 찰 수 있는 어떤 보이지 않는 기를 갖다 불어넣어서 내 강화를 시켜야 돼. 활력소를 시켜야 돼. 그래야지 내가 운, 재수, 복음, 금전, 재물 이게 뭔가가 톱날같이 자꾸만 갈 수가 있죠. 이렇게. 그래야 되는데 흘러가야죠. 이렇게. 제대로 흘러가야 되잖아요. 우리가. 그래야 되는데 가다가 막히고 가다가 막히고 가다가 막히고 이거 굉장히 힘들고 억울하고.
그렇지 않도록 이 어떤 방법을 취하세요. 속에다가 기운을 꽉 찰 수 있는 기도를 조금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머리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으니까 정성 어떤 이런 거를 갖다가 많이 기도를 많이 할 수 있고, 본인들이 못하면은 의탁을 하시면 돼요. 본인들이 못하시면은 의탁을 하시고 기도 좀 해주시고 어떤 정성을 들이시면은 이런 기가 안에 있는 게 꽉 차서 겉과 속과 똑같은 일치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말띠 양력 4월 총운세를 짚어보겠습니다. 이 말띠 분들은 굉장히 좋죠. 오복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5가지의 벌써 응애하고 태어날 때 5가지의 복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다. 아주 말띠 분들은 특별한 분들이 많지요. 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운과 재물과 금전과 이런 거를 많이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니까 복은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말띠 분들은 자기가 이제 사바세계 살면서 이제 어떠한 이제 절차를 밟아서 잘 가시는 분과 또 절차를 안 밟고 가시는 분과 차이점은 조금 있는 듯 합니다. 그런데 말띠분들은 다들 좋습니다. 자, 오늘 4월달 말띠입니다. 경오생 36살. 네, 이런 분도 굉장히 좋죠. 4월달에 다시 새로 새 시작을 할 수 있는 기운이고, 그 다음에 어진 기운으로 내가 뭔가 특별하게 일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분들은 미리 성주운이 들었어요. 36. 원래는 37에 성주운을 받아야 되는데 이 성주운이 미리 받고 가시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조금 뭔가가 미흡하다 라고 생각을 하실 때는 미리 성주운을 받고 가는 것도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78년생 무오생 48세 이런 분들은 조금 침체적으로 모든 게 침체로 스며들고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4월 달에는 뭔가 탈탈 털고 다시 일어나서 무언가가 쭉쭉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하늘에서 그 기운을 받아서 잘 가시면은 굉장히 좋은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런 분들은. 그러니까 인간을 조금 멀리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싫어도 내가 좋아도 내가 땡겨서 갈 수 있는 그런 거를 힘을 기르셔야 돼요. 힘을 기르셔서 내가 인간을 내 거를 만들어 버려야 된다. 여자고 남자고 나한테 필요하신 분들이니까. 그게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그런 거를 조금 내 4월 달에는 집중적으로 내 표현을 해서 내 거를 만들 수 있도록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외간에 풍파가 있고 이별이 있다 그래. 그러는데 이런 거를 조금 부드럽게 잘 만들어서 성향을 좀 우리가 살면서 뭐 티각티각 니각티각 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니격하고 티격하고 뭐 말다툼도 하고 싫어질 때도 있고 <laughs> 좋아질 때도 있고 그러는데 이제는 이런 거가 보이지 않는 줄에서 너무 많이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잘 마무리해서 갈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병마, 그 다음에 병마가 조금 밑으로 처지는 듯 하는데 괜찮습니다. 그래서 자기 관리는 굉장히 잘 하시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4월 달에는 뭔가가 표현을 많이 해라. 표현을 많이 해서 내 거를 만들어라. 이런 뜻입니다. 네. 66년생 병오생 60세. 이분은 욕심 때문에 망가지는 일이 너무너무 많다. 그래. 뭐 우리는 그렇잖아요. 욕심 없는 사람은 어디 있어요? 욕심 다 있죠. 그렇지만 과하게 나한테 내가 이 욕심을 부려서 내가 얼마만큼 흔들리느냐 안 흔들리느냐, 이게 뼈대가 굵어지느냐 약해지느냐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 컨트롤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욕심, 그 다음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뭐 종교가 됐든 뭐가 됐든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셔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분들은 올해 4월달, 올해예요. 올해 아주 굉장히 나쁜 소식, 그러니까 병마로 집안에 우환이 있다. 그래서 4월 달에는 굉장히 아슬아슬한 수술을 하든지, 예를 들어서 남편이 되면은 남편이 수술을 하든지, 아니면 여자가 되면 여자가 수술을 하든지, 어떤 암의 발생을 해서 1기, 2기, 3기 이렇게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많은 병마가 찾아오는 시기다. 그래서 내가 불안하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전부 다 조상의 이 병마 이런 것들도요, 전부 다 조상에서 돌봐주면은요, 조금 명도 이어지고요, 뭔가가 좀 이렇게 좀 뻗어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사람들은 이 조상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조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네, 조상에서 이런 집안의 우환이 있고 병마에 휘말리는 분들은 조금 내 조상을 한번 살펴보는 것도 본인들한테 좋은 결과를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54년생 갑오생 72세 이런 분들은 관재가 아직도 안 풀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몇 년 전부터 마음을 다 내려놓고 모든 거를 금전과 자기 위치, 권력 이런 거를 다 내려놓고 그 다음에 집안에서도 뭔가를 조금 내려놓고 부드럽게 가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말년이잖아요. 지금요. 말년인데 이 말년을 어떻게 곱게, 우리는 그러잖아요. 말년이 좋아야지 좋다 그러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말년이 좋아야 돼요. 인생은 말년이 좋아야지만이 풍부하고 덕덕하고 후덕하게 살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 관재에 걸리면은 재수도 없고요. 네, 재수도 없고 진짜 재수 없습니다. 이 관재라는 거는 그냥 사람과 사람끼리 말로 해서 풀어서 나가야 되지, 관청에 들어갔다 나오고 경찰서에 들어갔다 나오고 관재에 들어갔다 법으로 하고 뭐 하고 이거는요, 재수가 없습니다. 요것만 재수가 없는 게 아니에요. 만사가 다 재수가 없어요. 모든 일을 하는데 벌써 네, 테크가 딱딱딱딱 다 들어와요. 그래서 이 관재를 전혀 안고 가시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과 나나 마찬가지예요. 누구든지 다 관재가 없어야지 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건강도 안 좋습니다. 네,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몸으로 벌써 이상이 오시죠. 이상이 오시니까 이거를 내가 잘해서 헤쳐서 나갈 수 있도록 4월 달은 이제 모든 거를 내가 말년이니까 모든 걸 다 더 내려놓으셔야 돼. 더 내려놓으시고 관재 휘말리지 않도록 해결을 빨리빨리 볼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말띠 분들은 오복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모든 만사를 다 네, 철저하게 자기의 마음에서 우러나는 거걸랑요. 이 마음에서 우러나는 것을 만약에 못할 경우에는 좀 필요하다 그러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잖아요. 그냥 여쭤보시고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4월달 말띠 총운세를 짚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어느덧 벌써 아주 세월이 빨리 <laughs> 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말띠 양력 3월 나이별 총운세를 짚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 말띠 분들은 굉장히 좋죠. 성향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가려고 노력하고, 뭔가가 뚜렷한 목적이 달성을 해야 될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만물이 소생을 한다 그래갖고 3월 달은 굉장히 좋죠. 그래서 시작하는 단계에서부터 굉장히 좋으신 분들입니다. 이 말띠분들이. 그래서 올해는 뭐 12달 다 좋지만은 그래도 3월 달은 네, 굉장히 좋으리라고 생각해요. 소소한 소자본 가지고 성공을 할 수 있는 시기다, 3월 달은. 그러니까 이제 잘 이제 딱 나이별로 이렇게 짚어를 드리는데 잘 보시고 네, 나한테 해당하는 것에 그거를 좀 참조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90년 경오생 36살. 네, 이런 분들 굉장히 뭐 초년생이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을사년 해운년에 3월 달에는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으나 거의 한 7, 80%는 굉장히 금전적으로 내 소자본 가지고 내가 성공할 수 있는 달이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창업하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투자해서 소자본 가지고 네, 여러 가지 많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걸 가지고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주식이나 증권이나 뭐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소자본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머리를 좀 써서 하시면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3월 달은 아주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남녀 간에 좋은 일이 좀 많이 있겠다. 요즘에는 뭐 시집 장가들을 별로 잘 안 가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뭐 만나지 않는 분이라도 만나시는 분이면은 좋은 결혼까지 성사가 될 수 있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건강도 좋고요. 자, 78년생 무오생 48살. 이 분은 굉장히 그러니까 너무 많이 달려가서 너무 힘이 든다. 어렵다. 너무 빨리. 그러니까 너무 빨라서 탈이 된 거죠, 이제. 그래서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는 거예요. 빨리 갈라, 남들보다 빨리 갈래다가 내가 손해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약간의 템포에 따라서 정확하게 이렇게 조금씩 늦춰주면서 가시는 게 나한테 이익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너무 빨리 가면은 손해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좀 3월 달에는 좀 이렇게 손해보지 않도록 <laughs> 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운 자체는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본인들이 너무 급하게 너무 급해서 탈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급하지 않도록 조금 약간의 템포를 느려서 가시는 게 나한테 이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나한테 어진 기운이 될 수 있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건강도 좋고 아주 화이팅입니다. 자, 다음은 66년생 병오생. 이런 분들은 이제 모든 게 만사에 지쳤는데 지쳐가지고 이제 맨 밑바닥으로 떨어졌다가 마음이에요. 마음이 그러니까 뭔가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힘이 솟아오르듯이 오르는 시기다. 3월 달에. 지금까지 이렇게 좀 많은 것을 밑으로 좀 처지게 내버려 두고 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3월 달에는 을사년 해운년에 3월 달에는 굉장히 좋다. 새로 막 올라오는 그거를 감추지 마시고, 감추면 안 돼요. 감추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솟는 것을 그걸 가지고 이렇게 내가 행할 수 있도록 갈 수 있도록 만들어, 발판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발판을 만들어야지만이 내가 성공도 할 수 있고 내가 크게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직장과 모든 것을 내가 승진도 할 수 있고 모든 게 만사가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네, 발판을만 잘 만들어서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발판 만드는 시기입니다. 시기 자체가 3월달이. 그래서 그걸 잘해서 넘어가시면 아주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참 좋습니다. 자, 54년생 갑오생 72세 이런 분들은 굉장히 뭐 몇 년 동안 굉장히 안 좋으셨죠. 안 좋았는데 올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을사년 해운년에 뭔가를 이렇게 너무 빨리 가고 너무 욕심 많고 모든 거를 내가 너무 벅차게 내가 너무 벅찬 일들을 많이 해놓으면 손해가 너무 많이 들죠. 그런 다음에 관재 이런 게 너무 많이 깔려 있고 너무 많은 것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를 좀 다 하나씩 하나씩 다 내려놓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3월 달에는 아주 다시 새로운 시기다. 다시 온다. 사람이 나갔던 사람도 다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주위에 모든 사람이 호응을 받아서 갈채의 박수를 받는 시기로구나 그러신다. 굉장히 좋습니다. 좋고 이 말띠들 자체가 3월달이면은 무궁무진하게 금전, 재물, 소자본 가지고 큰 것을 할 수 있고 말띠들 전체가 전부 다 그런 운을 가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다시 발판을 삼아서 같이 올라갈 수 있도록 탁 치고 올라갈 수 있도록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3월 달에는 아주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양력 4월 귀인 운이 강한 띠와 나이 세 분을 호명과 짚어보겠습니다. 자, 무오생 말띠 48세, 경술생 개띠 56세, 신축생 소띠 65세, 이렇게 세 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강한 귀인이, 어진 귀인이 돼야 되잖아요. 우리는 살면서 인간의 화합이 돼야 돼. 인간과 인간끼리 화합이 돼야 돼. 화합이 안 되면은요, 뭐를 해도 자꾸만 다 된 것 같으면서도 뭐가 끊어지고, 다 된 것 같으면서 안 되고, 밀려지고 늦춰지고 이런 게 굉장히 많죠. 이런 분들, 제가 지금 세 분 호명하신 분들은 다 된 거에 대해서 무언가가 늦춰지고 또 날짜와 시간과 이런 게 계속 delay가 되는 거죠. Delay가 되니까는 답답한 마음뿐이 없는 거죠. 답답한 마음. 그래서 어진 귀인이 돼야 되는 거죠. 귀인으로, 인간의 귀인이 되는 거는 금전보다 더 좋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진 귀인이 도울 귀인, 어진 귀인, 천량 귀인, 금전 귀인, 이게요 기가 막힌 거예요. 인간이 도움을 받아야지만이 내가 모든 거를 다 걸어서 갈 수 있고, 내가 뛰어서 갈 수 있고, 내가 상승할 수 있고, 내가 하늘로 날아갈 수가 있고, 이 모든 게 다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실 때는 이 세 분을 호명을 했을 때, 아, 이분들은 지금 굉장한 귀인의 도움으로 나날이 번창을 하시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귀인이 강하게 드는 띠들 분들이, 이분들은 올해는 굉장히 4월 달에 굉장히 뭔가가 지금 꼭꼭 숨겨놓고, 이렇게 오픈돼 있는 것도 숨겨지려고 그러고, 오픈돼서 가는 길을 갖다가 막 짓누르는 그런 어떤 억압, 뭐 이런 게 있잖아. 보이지 않는 게, 이런 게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나 4월 달에는 이런 게 다시 내 꽃이 피듯이, 꽃몽오리가 이렇게 살짝 해갖고 확 피듯이, 내 귀인의 도움으로 환하게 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강하게 귀인이, 도울 귀인이 강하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 꽃몽오리가 쫙 피면서 뭐야, 아, 이제 내가 꽃길을 걸을 수 있을까? <laughs> 이런 마음이 생기죠. 그래서 이제 됐다. 꽃길도 걸을 수 있고 내가 뭔가 상승하고 내가 뭔가를 이룰 수 있다. 이게 보여요. 그래서 4월 달에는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인간 귀인에. 그 다음에 이제 금전이 이제 발복을 하죠. 금전이 발복을. 이제 귀인으로 인해서 금전과 같이 발복을 하는 거예요. 아주 너무너무 힘이 들어.
그러니까 뭐로 표현이 안 될 만큼 힘이 들고 어렵고 고민하고 또 생각하고 아주 풀어, 뭐 숙제 풀듯이 풀어, 숙제 풀듯이 풀어도 답이 없을 때가 있잖아. 사람이, 인생은 답이 안 나왔어. 그러나 4월달에 그 답을 다 얻을 수 있는 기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무오생 말띠는 이제 이 오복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잖아요. 오복을 가지고 태어나신데 4월 달에 합의가 더 강하게 들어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경술생 개띠, 이분들은 아주 활력소가 넘치죠. 그나마 가다가 다운되고 가다 올라갔다 툭 떨어지고 올라갔다 툭 떨어지고 이거를 반복해서 오신 분들이에요. 반복해서. 그러나 4월 달에는 아주 상승을 해서 내가 뭔가를 이룰 수 있는 분이다. 그 다음에 직장도 뭔가 이직을 해서 내가 뭔가를 하겠다. 그래서 어디에 뭐 서류를 넣는데 뭐 어떻게 됐든지 내가 뭐 개인적으로 하시던지 뭐 직장을 들어가시던지 뭐를 하던지 이동수. 네, 이분들은 합격입니다. 합격. 네. 그 다음에 신축생 소띠, 금전으로 굉장히 어렵고 힘들었던 분들, 인간 덕이 없는 분들이에요. 그러나 인간의 강한 귀인이 될 수 있는 기운이 여기에 딱 들었습니다. 덕이 없는 분이에요, 소띠들은. 조상에서 안 도와주면은 이런 분들은 어금생선이라고 아주 힘이 드시는 분이죠. 마음뿐인 것뿐이에요. 그러나 진짜 현실로 내가 금전에 발복해서 금전이 들어오고 귀인이 들어오고 이게 최고의 복입니다. 최고의 복이니까 이 세 분들은 굉장히 4월 달에는 큰 성과와 내가 소원을 이룰 수 있고 내 뭔가가 뚜렷하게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기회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